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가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제목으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타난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말씀을 살펴보므로 성도가 가져야 할 믿음의 기본 태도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는 걸어가야 할 길을 알고 계셨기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길을 걸어가신 분입니다. 세상에서 소유하고 세상에서 얻은 지위에서 오는 변화에도 사람의 마음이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세상에서 잠시 잠깐 여러 가지 것을 느껴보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늘 보좌에서 이 낮은 세상에 오신 것은 세상에 구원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동화책에 나오는 거지가 왕자를 경험하고 왕자가 거지를 경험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7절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고 창조주로서 성육신하셔서 인간의 몸으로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걸어가셔야 하는 길은 주님에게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길이었습니다. 공생애의 모든 여정을 마친 후에 대제사장 가야바 앞에서 신문받는 모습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67절 이하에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혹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가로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라고 하였습니다. 조롱의 말이었고 비웃음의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분께서 그가 창조한 사람들로부터 적반하장인 경우를 당한 것입니다. 잘못한 것이 없는 분이 오히려 잘못하고 죄를 지은 사람으로부터 침뱉음을 당하고 주먹으로 맞고 손바닥으로 맞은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이 신문받을 때 다른 제자들은 자신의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신문받는 자리를 피하였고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겠다고 맹세하던 베드로는 닭 울기 전에 주님을 세 번이라도 부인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사람들이 자기의 제자들이 자기의 마음을 자기가 걸어가는 길을 몰라 주어도, 즉 그리 아니하여도 구원의 길을 걸어가신 분입니다. 주님은 잡히시기 전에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는 모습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 이하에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셨습니다. 주님은 마셔야 할 잔이 무엇인지 알았고 걸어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인지 알았습니다. 그 길은 고통스러운 길이었고 힘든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하였습니다. 고통의 잔을 옮겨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말씀 속에 이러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하였지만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였습니다. 주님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라는 길을 걸어가셨기에 지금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아직도 구원받지 않은 세상 사람들에게 죽기까지 구원의 길이, 구원의 기회가 열려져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베드로의 고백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라는 훌륭한 믿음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어느 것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큰 신뢰와 사랑을 받는 사람들은 아마 주님과 같이 공생의 길을 걸었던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표적과 기사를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주님의 모습을 공생애 기간 동안 가장 가까이에서 봤을 것입니다. 성경에 꼭 필요한 이야기가 기록된 것 외에 주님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을 것입니다. 주님, 천국의 모습은 어떨까요? 주님, 천국에서의 삶은 어떨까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주고 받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큰 신뢰와 사랑을 받은 제자들은 주님 자신이 이 땅에 있을 시간이 얼마 남지 않고 제자들과 헤어질 시간이 가까이 다가옴을 알고 최후의 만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친히 부르시고 사랑하였던 제자들과 같이 식사를 하면서 3년 반 동안 나와 같이 먹고 자고 다니느라고 정말 수고하고 고생 많이 하였다. 너희들이 수고하고 애쓴 것이 하늘나라에서 상급을 받을 것이다. 믿음을 지키면서 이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고 완주하여라. 이에 면류관과 빛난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을 것이다. 라는 위로와 칭찬의 소리를 들은 것이 아니고 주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러나 베드로와 제자들은 그러지 않겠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1절 이하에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붙잡히시고 침뱉음을 당하고 주먹으로 맞고 손바닥으로 맞을 때 반석이 되리라는 베드로는 모른다고 하였고 주님이 신문당하는 자리를 도망갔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나의 신앙이 나의 믿음이 다른 사람보다 앞서고 좋다고 생각하고 여길 때가 있지만 반석이 되리라는 베드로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하던 이야기처럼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주를 모른다고 부인하였고 베드로는 또 다른 비자가 와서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고 하였으나 또 모른다고 하였고 세 번째는 너도 그와 같이 있었다라고 하였을 때 저주하며 모른다고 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제자였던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여서 내가 주님을 모른다고 하였다. 다른 제자가 그 이야기를 듣고 위로하면서 베드로, 어쩔 수 없는 너의 환경과 형편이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너의 마음을 이해해 주실 거야. 자책하지 말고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 괜찮아. 한 번의 실수는 할 수 있어. 아니, 그 이상의 실수도 할 수 있어. 그러나 너의 믿음을 자책하지 말고 이 믿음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 라고 하였어도 베드로에게는 그것이 진정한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용서하시고 베드로에게 새 힘을 넣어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었던 것입니다. 즉, 잘못한 대상에게 그 잘못을 용서받았을 때만이 그것이 나에게 진정한 위로가 되는 것이지, 제3자가 이야기하는 것이 나에게 있어서 진정한 위로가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낙심하고 낙담하고 있을 때 베드로에게 드디어 부활의 주님이 찾아왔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이 자기를 죽기까지 따르겠다더니 그렇게 나를 쉽게 배반하고 도망치고 모른다고 하였느냐? 3년 반 동안 같이 있으면서 보여준 것이 너의 믿음이 그 정도였냐? 너의 신앙이 그 정도였냐? 라는 것을 상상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조반을 먹은 후에 죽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 이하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하였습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한 질문은 베드로를 자책하고 너의 신앙이 이 정도였냐라는 질문이 아니었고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세 번의 질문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이에 대답하였을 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근심하여 하며 대답하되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주님의 질문은 베드로에게 기회와 용서를 주기 위한 질문이었는데 베드로에게는 그것이 자신에 대한 자책과 질책으로 들렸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하였기에 주님이 다시는 나의 믿음을 믿지 못한다고 하여도 베드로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주님의 세 번의 질문에 베드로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세 번의 고백을 함으로 다시는 잘못된 전철을 밟지 않고 정말 주를 사랑함으로 자기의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희생하면서까지 하늘의 복음을 전하였고 천국 복음을 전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완주하였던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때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어도 베드로처럼 우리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주님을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을 해야 합니다. 셋째, 다니엘의 세 친구는 믿음의 절개, 신앙의 절개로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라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바벨론 왕에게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 중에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있습니다. 그들은 왕에게 총애를 받기에 요직에서 일하였고 칭찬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들에게 있어서 곤란한 위기에 처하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왕이 세운 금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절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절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모두 풀무불에 던져 불태워 죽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서 3장 5절 이하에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극렬히 타는 풀무에 던져 넣으리라 하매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금신상에 엎드려 절하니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느부갓네살 왕이 듣고 노하여서 그 세 사람을 불렀습니다. 다시 한번 너희들에게 기회를 주겠다. 악기 소리가 울릴 때 금 신상에게 절을 해라. 그렇지만 절을 하지 않으면 내가 너희들을 아끼고 사랑하여도 풀무불에 던져 너희들을 불태워 죽이겠다라고 하였습니다. 다니엘서 3장 14절 이하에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가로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니 짐짓 그리하였느냐? 이제라도 너희가 예비하였다가 언제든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라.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어떤 신이겠느냐? 어떤 신도 너희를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서 건져낼 신이 없을 것이다. 그러니 좋은 말 할 때 악기 소리가 울릴 때 절을 하고 풀무불에 들어가는 일을 자초하지 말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생과 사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왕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왕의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왕의 금신상에 절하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다니엘의 세 친구는 하나님만이 신이 되시고 다른 것은 우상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하게 되었지만 그들은 어려서부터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후손들이 천대까지 복을 받는다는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그들을 창조하셨고 그들에게 큰 민족을 이루었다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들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래알 같은 많은 백성이 한 민족을 이루었고, 요셉을 통해서 한 민족을 이루며 모세라는 지도자를 통해서 출애굽하였고, 홍해라는 바다를 만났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게 되었다는 것, 그들을 잡기 위해서 뒤따르던 애굽 군대들은 홍해에 수장되었다는 이야기, 그리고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었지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신 하나님, 더운 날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추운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지전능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 없고 다른 모든 것은 우상이 된다는 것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굳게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이 어려서부터 섬겨왔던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신앙의 절기를 지켰던 것입니다. 두 번째, 생명을 주신 이가 누구인지 다니엘의 세 친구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인 인간을 만드셨고 생기를 불어 넣으셔서 사람이 된 것이지, 자기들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섬기고 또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옳은 것이지, 생명을 주지도 못하고 생명도 없는 돌상이나 석상이나 목상은 우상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상에 절을 한다는 것은 잘못된 것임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알고 있었습니다. 셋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서로에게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납니다. 물질적인 어려움, 사람으로부터 오는 어려움, 환경으로부터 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이 다가오더라도 어려움 때문에 겪는 마음의 고통, 여러 가지 세상적인 고통을 친한 사람들이, 신실한 사람들이, 마음을 나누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려움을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된다는 세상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뿐이 없는 자기의 생명을 쉽게 포기한다는 것은 그리 쉬운 것이 아니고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괴롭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는 서로에게 있어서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옳은 선택이고 옳은 방법이다. 왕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잘못된 선택이고 잘못된 방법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을 잃지 말고 우리의 신앙을 지키자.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자 라고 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위로가 되어주었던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였던 것입니다. 넷째, 변치 않는 믿음과 신앙을 세 친구는 지켰습니다.
평소 믿음 생활을 잘하지 않던 사람에게 큰 시련이 닥쳐왔을 때 믿음으로 이 시련을 헤쳐나가십시오. 믿음으로 이 환경을 바라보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평안할 때도 문제가 없을 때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에 오히려 시련이 오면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불평, 불만을 내놓을 뿐입니다. 그러나 항상 변치 않는 믿음을 지킨 사람은 시련이 닥쳤을 때, 시험이 다가올 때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무엇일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이러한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의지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에게도 뜻하지 않고 바라지 않고 일어나지 말았어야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왕의 금신상에 절을 하라는 것이었고 절을 하지 않으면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평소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이고 기도하고 예배 생활을 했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심사숙고하거나 고민하지 않고 왕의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도 좋겠지만 평안할 때 문제가 없을 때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사람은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지극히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왕의 명령에 담대한 마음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니엘 3장 16절 이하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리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왕의 총애하던 사람들이었고 자신의 하는 말을 잘 지키던 신하들이었는데 많은 신하들 앞에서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왕에게 있어서 모멸감을 느끼는 것이었습니다. 왕은 얼굴색이 변하면서 그들을 풀무불에 던져 넣으라고 하였고 보통보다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하라고 하였습니다. 얼마나 뜨거웠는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붙잡았던 사람들이 풀무불 근처에서 타 죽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풀무불에 던져진 세 사람에게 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풀무불이 전혀 다니엘의 세 친구를 해하지 못하게 하였고, 이에 느부갓네살 왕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풀무불에서 불러내라고 하였습니다. 다니엘서 3장 27절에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슬리지 아니하였고 고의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하였습니다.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머리털끝 하나 타지 않았고 느부갓네살 왕은 나라의 사람을 구원한 다른 신은 없다라고 공포하였습니다. 즉 하나님만이 참 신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이 일로 더욱 높임을 받게 되었고 왕에게 총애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라는 고백을 하는 성도가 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말씀해드렸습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는 걸어가야 할 길을 알고 계셨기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라는 길을 걸어가신 분입니다. 두 번째, 베드로의 고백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라는 훌륭한 믿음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셋째, 다니엘의 세 친구는 믿음의 절개, 신앙의 절개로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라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천국에 이르는 날까지 저와 여러분에게 다른 힘들고 힘겹고 어려운 환경과 문제가 다가오지만 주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저는 이 믿음과 신앙을 지키겠습니다라는 고백을 하십시오. 그럴 때 이 길을 완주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게 될 것이고 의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그리